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문혜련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에 대해서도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 글로벌 유망 종목이라는 주제로 해외 주식에 대해서 어떤 투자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분은 대신증권에서 해외 주식을 담당하고 있는 이영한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연구원님, 오늘 제가 듣기로는 해외 주식에 대해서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국가마다 유망한 기업들도 선정을 해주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연구원님, 제 기억으로는요, 작년 이맘때쯤에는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글로벌 주식시장이 패닉 상태에 빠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그런데 예상과는 다르게 올해 미국이요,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다른 주변 국가들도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먼저 내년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기에 앞서서 해외 주식 어떠한 투자 전략을 가져야 할까요?
네, 제가 제안드리는 첫 번째 투자 전략은 혁신 기업에 투자하랍니다. 전 세계적으로 저성장, 저금리 기조가 고착화되고 있는데 내년에도 이와 같은 흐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올해 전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십 년 만에 가장 낮은 삼 점 영 퍼센트로 제시하였고 내년에도 올해와 같은 성장세 둔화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경기 확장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었고 미 연준은 올해에만 세 차례 보험성 금리 인하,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그동안 전 세계 경제 성장을 이끌어온 중국은 경기 둔화가 가시화되고 있고 유럽과 일본 역시 정세 불안, 무역 분쟁 등의 여파로 제조업과 소비 부분의 회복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처럼 성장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는 혁신 기업과 같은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이 프리미엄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혁신 기업으로 평가받는 기업들은 대부분 미국과 중국에 밀집되어 있는데요. 미국 경제 잡지사 포브스가 발표한 이천십팔 년 세계 백 대 혁신 기업 중 쉰한 개 기업이 미국 기업에 포함되어 있었고요. 중국은 작년 전 세계적으로 출원된 특허 건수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등 지식재산권 창출 최대 국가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혁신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클라우스 슈밥 세계경제포럼 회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저성장을 극복할 성장 엔진은 사 차 산업혁명뿐이다. 다시 말씀드려 사 차 산업혁명이 미래의 성장 동력의 주축이 될 핵심 기술이고 내년에도 화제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즉 혁신기업, 그 중에서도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혁신기업에 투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런 기업들이 어떤 게 있죠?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등 분야에서 자체 성장 모터를 달고 있거나 독과점 지위를 행사할 수 있는 기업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알파벳, 유럽의 에스에이피, 일본의 소프트뱅크 그룹, 중국의 아이플레이텍이라는 기업이 꼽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알파벳은 미국의 대표적인 혁신 기업입니다. 구글의 모회사로도 유명한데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빅데이터를 분석해 상대를 예측하는 알고리즘이 탑재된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이겼던 사건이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알파벳은 사 차 산업혁명의 원천 기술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으로 클라우드, 자율주행차, 인공지능, 헬스케어 분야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고, 이뿐만이 아니라 로봇, 드론 배달, 양자 컴퓨터, 어, 스마트홈 등 다양한 혁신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유럽의 에스에이피는 글로벌 일 위 기업 업무용 소프트웨어 개발사인데요. 에스에이피는 기업 내 생산, 물류, 회계, 재고 등 경영활동 프로세스를 통합적으로 관리해주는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약 십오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기업들이 비용 절감이나 운영 효율화를 위해서 에스에이피나 오라클과 같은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제공하는 업체들과 교류를 활발하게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소프트뱅크 그룹은 일본 최대 아이티 기업이자 혁신의 아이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비전펀드로도 가장 유명하기도 하죠. 어, 소프트뱅크 그룹은 비전펀드 일 호에서는 어, 알리바바, 위워크, 우버 등의 기업에 투자를 했다면 이번에는 천팔십억 달러 규모의 비전펀드 이 호를 조성 중입니다. 이번 비전펀드 이 호에서는 인공지능 기업을 중점으로 투자할 계획이고, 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폭스콘, 일본 기업 등이 어, 투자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의 아이플레이텍은 음성 기반의 인터넷, 모바일 제품을 만드는 회사로 중국 정부가 선정한 사 대 인공지능 기업입니다. 지난 십사 년 동안 음성 플랫폼 분야에서 일 위 지위를 유지를 하고 있고, 어, 중국 전자제품에 탑재되는 음성 기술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이플레이텍의 음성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정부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에 개최되는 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아이플레이텍의 음성 기술을 어, 번, 번역 소프트웨어의 독점 공급 업체로 선정한 상황이고요. 대외적으로, 어, 국제 언어 인지 테스트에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의 음성 기술을 앞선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전략을 들어보고 싶은데요. 이천이십 글로벌 유망 종목 두 번째 전략은 뭔가요?
제가 제안드리는 두 번째 투자 전략은 내수 확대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하라입니다.
어, 내수 확대로 수요가 늘어난다. 즉 안정적으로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런 기업들에는 보수적인 투자 성향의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께는 어떤 기업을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까요?
미국의 에보트 레보러토리라는 의료기기 업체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수술 의료기기로 유명한 메드트로닉과 달리 어, 진단 의료기기 분야에서 강점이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헬스케어 산업은 구조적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미국은 의료비 증가가 사회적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고 인구 고령화, 생활습관 등으로 만성질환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의료 서비스 수요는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헬스케어 산업이 좋을 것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헬스케어 산업은 정부 정책 영향을 크게 받는 편인데 내년 미 대선을 앞두고 고가의 약값과 의료보험비를 겨냥한 정부의 압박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제약사와 보험사는 비우호적인 환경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의료기기 업종은 아직 성장을 저해할 만한 규제가 없는 가운데 의료기기의 패러다임이 치료 중심에서 예측, 예방, 개인, 참여로 이동을 하고 있고 비전통적인 헬스케어 기업들이 시장에 참여하면서 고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시장에서는 질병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고 건강 상태를 스스로 진단, 체크할 수 있는 체외진단 시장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또한 인구 고령화와 식습관 문제로 심장 질환이 늘어나고 있는데 심장 질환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일 위 질병 사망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에보트 레보러토리가 이 전세계 의료기기 업체 가운데 체외진단과 심장 분야에서 모두 강점이 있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네, 에보트 레보러토리, 즉 내수 확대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미국 기업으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혹시 뭐 유럽이나 일본, 중국에서는 이와 같은 성격의 유망한 투자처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 유럽 시장의 키워드는 친환경 에너지 산업이 될 것입니다. 미국이 이천십오 년도에 체결된 파리 기후 협약에서 공식 탈퇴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유럽은 이를 기회 삼아 대체 에너지 개발을 통한 탄소 저감 사회를 실현하고 경쟁적 지위를 확보하는 데 앞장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 최대 전력사인 에넬은 경기 민감도가 낮을 뿐만 아니라 정부의 친환경 에너지 육성 정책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에넬은 이탈리아 전력 생산의 약 팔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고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서른다섯 개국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전력 생산에 있어 자체 기술을 통한 수력, 풍력, 태양력 등 신재생 에너지 생산에 앞장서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본 시장의 키워드는 도쿄올림픽이 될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도심 지역의 재개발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철도 산업 같은 경우는 새로운 역 개설과 시부야 재개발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데요. 이와 관련하여 일본을 대표하는 철도회사 동일본 여객철도가 유망할 전망입니다. 동일본 여객철도는 도쿄를 포함한 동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신칸센과 지하철을 운행을 하고 있고요. 여섯 개사로 구분된 일본 국유철도 그룹 가운데 가장 긴 운행 노선과 유동 인구가 많은 다수의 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도쿄도 지역으로의 인구 집중 현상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동일본 여객철도는 노선 확대로 인한 우호적인 영업 환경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의 키워드는 유커, 즉 중국 관광객이 될 것입니다. 유커의 여행지가 국내에서 해외로 바뀌고 있는 점은 중국 소비 트렌드의 큰 변화 중 하나입니다. 미국, 일본 등 주요 선진국들은 소비 성향이 높은 유커를 잡기 위해 중국의 비자 발급 조치를 완화해주면서 유커의 해외여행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최대 국제공항을 운행하는 상해국제공항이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해국제공항은 지난 구월 공항 규모를 확대하면서 여객 수용 인원을 늘렸고 면세점 임대 수수료를 높이면서 임대사업 부분의 수익성 개선이 기대가 됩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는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전략을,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는 내수 기업에 투자하는 전략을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본인의 연령대가 젊고 공격적인 투자를 선호하신다면 미국의 알파벳, 유럽의 에스에이피, 일본의 소프트뱅크 그룹, 중국의 아이플레이텍과 같은 기업에 투자를 하신다면 상대적으로 어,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 있겠고요. 연령대가 높으시고 어, 보수적인 투자를 선호를 하신다면 미국의 에보트 레보러토리, 유럽의 에넬, 일본의 동일본 여객철도, 중국의 상해국제공항과 같은 기업에 투자하면 어, 다소 안정적인 실적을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top pick을 꼽자면 성장과 안정의 균형을 갖춘 에보트 레보러토리를 추천해드립니다.
네, 이천이십 년 top pick까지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해외 주식과 관련해서 투자 성향에 따른 투자 전략과 그리고 또 유망한 기업들을 알아봤습니다. 네, 이제 곧 이천이십 년이 다가오는 만큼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해외 주식 포트폴리오 잘 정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